안녕하십니까. 2021년도 경기도교육청 식품위생직 합격생입니다. 조리고등학교도 나오고 대학교도 조리학과라서 그 식품위생이랑 조금 좀 동떨어지긴 했는데 위생사를 공부하면서 식품위생 공무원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생사를 공부하다가 이거는 정말 재밌다, 약간 저는 좀 재밌다고 느꼈거든요. 저랑 정말 잘 맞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식품위생직을 공부하게 됐습니다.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경력 경쟁, 공개 경쟁 두 가지 이제 다 자격 요건이 되긴 했었는데 경력 경쟁 같은 경우는 식품위생 화학이잖아요. 근데 저는 화학을 정말 제일 싫어했습니다. 점수가 정말 낮았어요. 막 고등학교 때도 화학만 이제 40점, 30점 이래가지고 화학에 대한 두려움이 솔직히 정말 커가지고 저는 차라리 네 과목을 더 보는 공개 경쟁으로 돌리자. 왜냐면 이제 한국사, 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암기 같은 것도 있잖아요, 솔직히. 근데 화학 같은 경우는 완전 뭐라 해야 되지, 저한테는 약간 이과 이런 느낌이라 저는 완전히 문돌이거든요. 그리고 또 그 점수 자체가 커트라인이 엄청 높더라고요. 제가 지원하고 싶었던 시에는 95점이 최소 합격 커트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오래 공부를 해도 만약에 제가 점수를 정말 잘 봤다 해도 면접에서 또 탈락할 수 있겠다. 이거는 정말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그래가지고 차라리 공개 경쟁으로 과목을 많이 보되 이제 아무래도 또 변수가 많을 수도 있긴 하지만 제가 노력한 대로 저를 믿고 한번 달려가 보기로 생각해서 공개 경쟁을 선택했습니다. 정말 제가 될 줄도 몰랐고 <laughs> 운도 많이 따라줬던 것 같고, 일단은 슬럼프 같은 거를 아예 배제를 했어요. 슬럼프를 없다고 생각하고 슬럼프가 오려고 했으면 이제 올만 치면은 정말 공부에만 몰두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제 친구가 말하기를 동굴 속에서 산 것 같았다. 이거는 진짜 인간이 할 짓이 못 된다. 그리고 또 성격이 좀 솔직히 많이 좌우된다고 생각해요. 제 성격은 이제 승부욕이 좀 강한 스타일이라 약간 문제를 볼 때 싸워서 이긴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나는 너를 꼭 이기고 말겠다. 약간 이런 강한 신념으로 이제 문제를 접근해서 반드시 풀고 말겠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풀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믿고 전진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엄청 바쁘게 생활하고 동영상 같은 경우도 2배속, 2.2배속 이런 식으로 이제 빨리빨리 처음 강의 듣는데도 1.8배속 이런 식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장미쌤이 이제 정말 이것도 나올까 싶은 것까지 집어주시면서 이제 모든 자료 같은 거 그런 것들을 꼼꼼하고 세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교수님 입장에서도 이제 그렇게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험지를 딱 받았을 때 저희가 아는 문제들도 많이 있겠지만 변수 같은 문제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는 솔직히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런 게 거의 한 세네 문제가 되면은 바로 아는 문제를 해더라도 다 풀더라도 80점인데 합격하기에는 조금 더 높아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런 부분을 이제 잘 캐치해 주셔서 조금이라도 알려주셔서 눈에 있게 하면은 그런 문제를 마주쳤을 때도 잘 찍을 수가 있어요. 이제 두 문제가 헷갈리면은 이제 한 문제를 찍어야 되는 상황이 많이 올 건데 그런 문제들을 이제 조금 더 확률을 높이는 거죠. 약간 확률 싸움인 것 같습니다. 부모님 앞에서 항상 모의 연습을 했습니다. 정장까지 딱 차려입고 구두까지 신고 이제 똑똑 연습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연습하고 이제 딱 몇 분 나오지, 어쩔 땐 6분도 나오고 어쩔 땐 8분도 나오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부족한 점이 뭔지, 그리고 또 영상을 남겨가지고 자세 같은 거, 이제 자세나 아니면 억양, 그리고 어떻게 보이는지 면접관들한테 그런 거를 이제 세세하게 체크를 해 나갔고, 이제 장미쌤이 면접 자료를 주셨어요. 그래서 주셔가지고 거기에 엄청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한 3문제인가 나왔어요. 총 5문제 중에. 그래서 정말 많이 도움받았고, 그리고 또 문정호 쌤, 저희 대방고시 면접 쌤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정말 많이 도움받고 여러 얘기들도 해주고, 특히나 또 문정호 쌤이 요새 유튜버 잘 돼 있다고, 유튜버가 정말 최고라고 해가지고 그 말 듣고 제가 유튜버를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정말 괜찮은 자료들과 좋은 선생님들도 많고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꼭 유튜브를 시청하시고, 제가 또 마지막 할 말 이런 것들 이제 많이 이제 연구하고 <laughs> 어떻게 말할지 그래가지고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꼭 유튜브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를 이제 수험생들의 자동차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장미쌤 같은 경우는 이제 비포장 도로를 포장도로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자동차, 저희 수험생은 자동차잖아요. 움직여야 목표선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BMW가 될 수도 있고 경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목표 지점까지 달려가는 건 오로지 자기 신념을 가지고 출발하는, 그리고 묵묵히 달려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수험생들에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불가능해가 가능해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자기를 믿고, 또 문제를 풀 때도 아, 내가 너를 이겨주겠어, 약간 정말 너를 진짜 압살해 버리겠어, 이런 강력한 마인드로 접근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정말 이제 수험생활이 정말 힘들 수도 있습니다. 정말 힘들 수도 있는데 항상 묵묵하게 정말 기계처럼, 녹슬지 않는 기계처럼 항상 달려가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꼭 합격하시길 기원하며 제 기운도 나눠드리겠습니다. 장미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진짜 장미쌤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정말 면접까지 끝까지 면접 자료도 주시고 카페 같은 데도 글을 올렸을 때 항상 칼답으로 제가 궁금했던 내용들을 칼답으로 항상 답변해 주시는 것도 있었고, 또 이제 격려되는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장미쌤한테 정말 감사드린다고 메시지 남기고 싶고요. 또 나중에 또 청렴하고 정직한, 그리고 저희 대방고시 학원생들에게 누가 되지 않는 그런 멋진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